유튜브 하시다 보면 채널을 여러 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개의 채널을 동시에 관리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렇게 채널이 많을 때는 헷갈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영상을 업로드한 유튜브 채널과 그리고 썸네일이나 내용, 태그 같은 것들을 수정하는 유튜브 스튜디오의 채널이 다를 수가 있죠. 그럴 때는 당황할 수가 있는데요. 채널 계정을 잘 확인하시면 됩니다. 제 채널에 이런 질문이 굉장히 많습니다. 계정 인증을 했는데요. 분명히 계정 인증이 됐다고 하는데 썸네일이 안 올라갑니다. 이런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는 이 계정을, 채널을 잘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정 인증을 한 채널과 그리고 내가 썸네일을 올리려고 하는 채널이 같은 채널인지 꼭 확인을 해보세요. 아마 같은 채널이라면 계정 인증이 된 채널에서 썸네일 올리는 게 문제가 없으실 거예요. 동일 채널인지 꼭 확인하시고 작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PC와 핸드폰에서 각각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PC입니다. 유튜브 들어가시고요. 현재의 유튜브 채널을 확인하시려면 이쪽으로 한번 눌러보세요. 유튜브 채널 아이콘 눌러보시면요. 현재 채널명이 이렇게 보이죠. 다른 채널로 이동을 하시려면 계정 전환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원하는 채널을 선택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채널이 바뀐 걸 확인하실 수 있죠. 자, 여기서 유튜브 스튜디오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 상태에서 유튜브 스튜디오를 들어가시면요. 조금 전에 바꿨던 그 채널의 유튜브 스튜디오에 들어가진 걸 확인하실 수 있죠. 유튜브 스튜디오에서도 계정 전환을 하기 위해서는 오른쪽에 계정 전환 누르시고 채널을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바꿀 수 있죠. 유튜브 스튜디오의 채널이 연습으로 바뀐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 유튜브 스튜디오의 현재 채널이 연습인데 이 상태에서 유튜브로 들어가 보죠. 유튜브의 채널도 연습으로 이렇게 바뀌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죠. 즉 다시 말하면 PC에서는 유튜브에서 바꾼 채널이 스튜디오에도 그대로 적용이 되고요. 스튜디오에서 바꾼 채널이 유튜브에서도 그대로 적용이 되는 거죠. 이번에는 핸드폰의 경우를 살펴볼까요? 유튜브 들어가겠습니다. 현재 채널을 확인하기 위해서 채널 아이콘 눌러보죠. 현재 채널이 연습이죠. 자, 이번에는 유튜브 스튜디오 눌러보겠습니다. 스튜디오 앱이 깔려있지 않은 분은 스튜디오 앱을 깔아야 되겠죠. 유튜브 스튜디오 앱을 설치하라고 이렇게 나오죠. 설치하시면 되겠죠.
열기하면 되겠죠. 조금 전에 유튜브에서는 채널명이 연습이었죠. 그런데 스튜디오로 들어오니까 이렇게 채널이 조금 전 채널하고는 같지 않은 걸 확인하실 수 있죠. 즉 다시 말씀드리면 핸드폰에서는 유튜브에서 설정한 채널하고 유튜브 스튜디오에서 보여지는 채널이 꼭 같지 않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채널이 여러 개 있을 때 얘기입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채널 변경을 해보죠. 채널 아이콘 눌러서 채널 변경을 하시려면 채널명을 누르거나 계정 전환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 채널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채널이 이렇게 변경이 됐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그대로 유튜브 스튜디오 눌러보죠. 조금 전 채널하고는 다르죠. 다시 말씀드리면 핸드폰에서는 유튜브에서 설정한 채널과 유튜브 스튜디오에서 설정되는 채널이 꼭 같지 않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유튜브 스튜디오에 들어와서도 반드시 채널을 확인하시고 내가 작업을 원하는 채널로 바꿔야 되겠죠. 유튜브 스튜디오에서 채널을 바꾸는 건 역시 채널 아이콘 누르시면요, 채널명을 누르시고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 스튜디오의 채널이 이렇게 바뀌었죠. 예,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유튜브 관리하실 때 주의할 점 중에 하나인 채널 확인하는 거 말씀드렸는데요. 계정 인증을 하시거나 또는 썸네일 올리실 때 동일 채널인지를 확인하시고 하시면 큰 문제가 없으실 걸로 생각이 됩니다. 오늘 내용 유익하셨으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